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라. 너무나 흔한 말이죠. 하지만 그 흔한 진리를 잊고 오로지 돈과 명예로만 사람을 저울질하던 예비 사위, 제 금지옥 옆 외동딸을 데려가겠다며 인사온 그 녀석은 낡은 점퍼를 입은 저를 보고 벌레 보듯 하더군요. 오늘 저는 제 인생을 걸고 준비한 통쾌한 복수극, 그리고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제 딸아이의 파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완전 무료입니다. 쨍그랑 요란한 소리와 함께 낡은 리어카가 옆으로 기울었습니다. 아스팔트 바닥 위로 쏟아진 빈 병과 폐지 뭉치들, 십일월의 차가운 바람이 제 얇은 러닝 셔츠 사이를 파고들었지만 추위보다 더 시린 것은 제 눈앞에 서 있는 저 청년의 싸늘한 눈빛이었습니다. 아니, 이봐요 할아버지. 눈을 어디다 달고 다니는 겁니까? 짜증 섞인 고함 소리가 병원 주차장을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그 녀석이었습니다. 제 딸 지은이가 입이 마르도록 칭찬했던 그 남자, 명문대 의대를 졸업하고 대학병원 외과 전임의로 일한다는 김민우 사진으로만 보았던 그 번듯한 얼굴이 지금 제 눈앞에서 흉물스럽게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저는 허리를 굽신거렸습니다. 사실 저는 국내 굴지의 건설사 태성건설의 회장 박만석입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그저 폐지를 줍는 힘없는 노인이어야 했습니다. 딸아이가 데려올 남자가 인품이 된 놈인지 확인하고 싶어 삼십 년 전 현장에서 입던 낡은 작업복을 꺼내 입고 병원 주변을 서성였던 것이죠. 미 미안하네 젊은 양반. 내가 리어카 무게를 못 이겨서 그만 제가 떨리는 손으로 바닥에 떨어진 캔을 주우려 하자 녀석이 반짝이는 구두발로 캔을 툭 걷어차 버렸습니다. 깡통은 대구르르 굴러 하수구 처박혔습니다. 미안하면 다해요? 내 차, 이거 벤츠라고요. 할아버지가 평생 폐지 주워 모아도 문짝 하나 못 고치는 차란 말입니다. 냄새나니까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 진짜 재수 없으려니. 녀석은 손으로 코를 감싸주며 노골적으로 혐오감을 드러냈습니다.
제 몸에서 나는 냄새는 땀 냄새가 아니라 새벽부터 딸을 걱정하며 흘린 냄새였습니다. 하지만 그 녀석에게 저는 그저 병원물을 흐리는 오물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때였습니다. 병원 로비에서 한 중년 여성이 화려한 밍크 코트를 휘날리며 달려왔습니다. 그 녀석의 어머니, 즉 제 딸의 예비 시어머니 될 사람이었죠. 아들, 무슨 일이야? 어머, 이게 무슨 냄새야? 엄마, 이 노인네가 리어카로 내 차를 긁을 뻔했잖아. 아, 진짜 똥 밟았네. 모자는 쌍으로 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들의 눈동자에는 인간에 대한 예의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제 가슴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것은 분노였고 동시에 안도감이었습니다. 내 딸이 저런 놈들과 엮이기 전에 이 모습을 보게 되어 다행이라는 안도감. 저는 짐짓 또 비굴한 표정을 지으며 녀석의 소매를 잡았습니다. 선생님, 한 번만 봐주이소. 제가 눈이 침침해서 이거 안 나. 이 옷이 얼마짜린 줄 알아? 녀석은 제 손을 거칠게 뿌리쳤고 저는 힘없이 엉덩방아를 찧었습니다. 바닥에 나뒹구는 저를 뒤로하고 녀석은 차에 올라타며 창문을 내리고 침을 뱉듯 말했습니다. 경비실에 말해서 다신 얼씬도 못하게 해야지. 거지 같은 게 꼬여서 고급 세단이 매연을 뿜으며 사라지는 뒷모습을 보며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바닥에 박힌 자갈이 살을 파고들었지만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래, 김민우 어디 갈 때까지 가보자. 내가 버린 그 늙은이가 누군지 뼈저리게 후회하게 해주마. 딸의 눈물, 그리고 의심의 시작. 그날 저녁 저는 다시 말끔한 회장님의 모습으로 돌아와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차가운 병원 주차장 바닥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딸 지은이가 퇴근하고 들어왔습니다. 아빠 나왔어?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지은이는 제 하나뿐인 보물입니다. 아내가 일찍 세상을 떠나고 건설 현장 한바집 쪽방에서 키워낸 아이. 제 손에 굳은 살이 박히고 얼굴이 뙤약볕에 타들어갈 때 저를 버티게 해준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그런 지은이가 저런 인면수심의 놈에게 시집을 간다니. 지은아, 그 의사 선생 말이다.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제 물음에 지은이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민우 씨? 응, 좀 무뚝뚝해 보여도 환자들한테 얼마나 잘하는데. 그리고 아빠, 민우 씨 어머니도 나를 얼마나 예뻐하신다고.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는데 나는 시어머니 사랑을 독차지할 것 같아. 딸아이의 해맑은 미소를 보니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환자한테 잘한다? 그놈은 병원 밖에서 힘없는 노인을 벌레 취급하던 놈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사랑? 그 여자는 아들 옆에서 가난한 노인을 비웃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 내가 좋다니 됐다만 사람은 겉만 봐선 모르는 법이다. 아빠도 참 내가 사람 보는 눈 없는 줄 알아? 이번 주말 상견례 때 보면 아빠도 분명 마음에 들 거야. 민우 씨가 우리 집안 형편이 조금 부족해도 자기가 다 커버하겠다고 했어. 집안 형편이 부족해? 기가 찼습니다. 저는 딸에게 제 재력을 숨겨왔습니다. 돈 보고 달려드는 하이에나 같은 놈들을 걸러내기 위해서였죠. 지은이는 아빠가 그저 은퇴 후 소일거리를 하며 연금으로 사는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놈 벌써부터 우리 지은이를 가난한 집 딸 취급하며 생색을 냈던 겁니다. 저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다가오는 상견례, 그 자리가 녀석의 가면을 벗길 처형대가 될 것입니다. 저는 비서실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 실장, 이번 주말 상견례 장소 예정대로 진행해. 그리고 내 옷차림 말인데 아주 특별한 걸로 준비해야겠어. 내가 입사 초기에 입었던 낡은 양복, 그거 아직 창고에 있지? 수화기 너머 김 실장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딸아이가 상처받을 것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지지만 평생 썩은 동아줄을 잡고 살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곪은 살은 도려내야 새살이 돋는 법이니까요. 창밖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때리는 소리가 마치 제 마음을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지은아, 아빠가 미안하다 하지만 이번 한 번만 아빠를 용서해라. 내 인생의 가장 큰 불행을 막기 위한 아빠의 마지막 욕심이다. 드디어 상견례 날이 밝았습니다. 장소는 강남의 최고급 한정식집 청운각. 아이러니하게도 이곳은 제가 소유한 호텔이 계열사 식당이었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에게는 미리 철저히 입단속을 시켜두었죠. 약속 시간 십 분 전 저는 미리 도착해 구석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 꼴은 가관이었습니다. 삼십 년도 더 된 빛바래고 소매가 닳아빠진 양복에 넥타이는 촌스러운 무늬가 박혀 있었습니다. 머리에는 빗질조차 하지 않아 희끗한 머리카락이 헝클어져 있었죠. 드르륵 문이 열리고 김민우와 그의 어머니 그리고 제 딸 지은이가 들어왔습니다. 지은이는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눈치였지만 이내 밝게 웃으며 제 옆에 앉았습니다. 아빠 오셨어요? 오늘따라 양복이 좀 클래식하네. 하지만 김민우와 그 어미의 표정은 똥을 씹은 듯 일그러졌습니다. 그들은 자리에 앉기도 전부터 노골적으로 불쾌함을 드러냈습니다. 어머, 사돈어른 옷차림이 참 소박하시네요. 오늘 같은 날 좀 갖춰 입고 오시지. 김민우의 어머니 최 여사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가진 옷 중에 제일 좋은 거라. 제가 고개를 숙이자 김민우가 혀를 쯧차며 물을 들이켰습니다. 지은아, 너희 아버님 뭐 하신다고 했지? 예전엔 건설 현장에 계셨다고? 네, 지금은 은퇴하시고 소일거리 하세요. 지은이가 대답하자 최 여사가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탁자 위에 던지듯 올려놓았습니다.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죠. 우리 민우 의사예요. 강남에 개원할 예정이고요. 솔직히 지은이가 예쁘고 착해서 받아주는 거지 집안 수준 차이 나는 거 아시죠? 이 결혼 진행하려면 조건이 있어요. 그녀가 내건 조건은 기가 막혔습니다. 예단비로 현금 오억, 그리고 민우 개원할 때 병원 건물 보증금 십억 해오세요. 그 정도는 해야 의사 사위 얻는 값 치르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리고 결혼식 날 사돈 어른은 친척석 뒤쪽에 조용히 계세요. 하객들이 보면 좀 그러니까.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지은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어머니, 말씀이 너무 지나치세요. 오억이라뇨? 저희 집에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러자 김민우가 싸늘하게 대꾸했습니다. 지은아, 너 나 사랑한다며? 사랑하면 내가 알아서 해와야지. 너희 아버지가 콩팥이라도 팔아서 마련해 주실지 어떻게 알아? 아버님 딸 의사 사모님 소리 듣게 해주려면 그 정도 희생은 하셔야죠. 안 그래요? 이놈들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식 팔아 장사하려는 거강꾼이나 다름없었죠. 저는 식탁 아래로 주먹을 꽉 쥐어 손톱이 살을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더, 더 밑바닥까지 보여다오. 그래야 내가 너희를 밟아버릴 때 일말의 동정심도 들지 않을 테니까. 민우 씨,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콩팥을 팔라니. 순한 제 딸 지은이가 처음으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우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틀린 말 아니잖아. 너희 집구석 보니까 가진 거라곤 몸뚱이뿐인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부터 냄새가 나서 밥맛 떨어지네. 아버님, 혹시 노숙하세요? 며칠 전 병원에서 내 차 긁을 뻔한 넝마주의 노인네랑 냄새가 똑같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들고 녀석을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자네, 그때 그 노인을 기억하나? 기억하죠. 재수없게. 내 벤츠에 흠집 낼 뻔한 늙은이. 내가 걷어차 버리려다 참았는데 왜요? 아버님도 투잡으로 폐지 주우러 다니십니까? 녀석은 낄낄거렸고 최 여사도 손수건으로 입을 가리며 웃었습니다. 하, 호, 어머 민우야, 농담도 설마 사돈 어른이 거지겠니? 그냥 수준이 낮은 거지. 지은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만하세요. 아무리 의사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우리 아빠한테 이렇게 함부로 하는 사람들하고는 결혼 못해요. 아빠 나가요. 지은이가 제 손을 잡아 끌었습니다. 그때 최 여사가 날카롭게 소리쳤습니다. 어딜 가? 이 결혼 깨면 위약금 물어내야 하는 거 알아?
우리가 시간 낭비한 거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다 청구할 거야. 내가 감히 의사 집안하고 혼담을 깨? 김민우도 거들었습니다. 지은아, 앉아. 너 지금 실수하는 거야. 나 놓치면 평생 땅을 치고 후회할걸. 너 같은 흙수저가 언제 신분 상승해 보겠어? 저는 떨고 있는 딸아이의 손을 지그시 눌러주며 자리에 다시 앉혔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자네들 말 다 했나? 의사 사위 얻으려면 십오억을 가져와라. 그리고 나는 결혼식장 구석에 처박혀 있어라. 그리고 나를 거지 취급하고 모욕을 줬지. 그래서요? 억울하면 돈을 가져오시던가. 능력 없으면 찌그러져 있는 게 미덕이죠. 김민우가 비아냥거렸습니다. 저는 품 안에서 담배를 꺼내 물었습니다. 식당 안은 금연이었지만 지금 이 순간 저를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김 실장, 들어오라고 해. 제 낮은 목소리가 끝나기가 무섭게 굳게 닫혀있던 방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리고 정장 차림에 건장한 남성들이 우르르 들어왔습니다. 그중 맨 앞에 선 사람은 이 호텔의 총지배인이었습니다. 회장님, 불편하신 점은 없으십니까? 총지배인이 제 앞에 구십 도로 허리를 굽혀 인사했습니다. 뒤이어 들어온 비서실장이 제게 최고급 시가를 내밀며 불을 붙였습니다. 김민우와 최 여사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입을 떡 벌린 채 상황 파악이 안 된 얼굴로 멍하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회 회장님? 지금 누구한테? 저는 연기를 길게 내뿜으며 낡은 양복 상의를 벗어던졌습니다. 그 안에는 최고급 이탈리아 원단으로 맞춘 셔츠와 태성건설 회장임을 알리는 황금 배지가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내 소개가 늦었군. 나는 태성건설 회장 박만석일세. 자네들이 말한 그 폐지 줍는 거지이자 돈 없는 흙수저 아버지야. 태성건설 박만석 회장님? 최 여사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태성건설은 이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를 지은 회사이자 김민우가 일하는 대학병원의 재단과도 깊은 연관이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아, 아니 아버님? 아니 회장님. 이게 무슨. 김민우는 다리에 힘이 풀린 듯 의자에서 주르륵 미끄러져 내렸습니다. 저는 차가운 눈으로 그들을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왜 십오억이 부족해 보이던가? 내 재산이 조단위가 넘는데 십오억은 우리 집 계집 지어줄 때나 쓰는 돈이지. 내 딸을 데려가려면 그 정도는 껌값이라 생각했는데 자네들이 원한 게 고작 그 정도였나? 아이고 회장님, 몰라 뵙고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희가 눈이 삐었습니다. 최 여사가 바닥에 납작 엎드리며 빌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콧대 높던 귀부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비굴한 노파만 남아 있었습니다. 김민우도 무릎으로 기어와 제 바짓가랑이를 잡았습니다. 장인어른, 제가 잠시 미쳤었나 봅니다. 지은이를 너무 사랑해서, 사랑해서 그만 사랑? 자네 입에서 나오는 사랑이란 단어는 시궁창 냄새가 나는군. 며칠 전 주차장에서 나를 걷어차며 뭐라 했지? 똥 밟았다고? 그래, 자네는 오늘 제대로 똥을 밟은 거야. 그것도 아주 크고 무서운 똥을. 저는 발로 녀석의 손을 걷어찼습니다. 지은아, 잘 봐라. 이게 내가 사랑했던 남자의 실체다. 돈 앞에서는 자존심도 인격도 다 팔아먹는 껍데기. 지은이는 충격과 배신감에 몸을 떨면서도 단호한 눈빛으로 김민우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민우 씨, 아니, 당신 정말 불쌍한 사람이네. 우리 아빠가 회장이라서가 아니라 당신은 그냥 인간이 덜 된 사람이야. 내 눈앞에서 당장 꺼져. 지은아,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녀석이 지은이에게 매달리려 하자 비서들이 녀석을 양쪽에서 붙잡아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김서방 아니 김선생 자네 병원 이사장하고 내가 어제 골프를 쳤는데 인성이 덜 된 의사가 수술칼을 잡으면 살인이 된다고 내가 조언을 좀 했네. 아마 내일부터는 병원에 출근하기 힘들 거야. 회장님, 제발 그것만은. 제가 의사가 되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김민우의 절규가 식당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최 여사는 이미 혼절하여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끌어내. 제 짧은 명령에 그들은 짐짝처럼 밖으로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방 안에는 고요함만이 남았습니다. 소란이 끝나고 저는 헝클어진 머리를 정리하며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지은이는 고개를 숙인 채 소리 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지은아, 많이 놀랐지? 아빠가 너한테 상처를 줘서 미안하다. 제가 다가가 어깨를 감싸자 지은이는 제 품에 안겨 펑펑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빠 미안해. 내가 바보 같아서 아빠가 그런 모욕을 당하게 하고. 아니다. 내가 바보 같은 게 아니야. 세상이 너무 각박해서 순수한 내 마음을 이용하려든 놈들이 나쁜 거지. 오히려 지금이라도 알게 되어 천만다행 아니냐. 우리는 식당을 나와 근처에 허름하지만 따뜻한 국밥집으로 향했습니다. 호텔 코스 요리보다 딸과 마주 앉아 먹는 오천 원짜리 국밥이 제게는 훨씬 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아빠, 나 이제 남자 안 만날 거야. 아빠랑 평생 살래. 코를 훌쩍이며 국밥을 떠먹는 지은이를 보며 저는 빙그레 웃었습니다. 평생 살긴 무슨 세상에 똥파리만 있는 건 아니다. 언젠가 꽃을 알아보는 나비 같은 놈이 나타나겠지. 그때는 이 아빠가 몰래 변장하지 않아도 될 만큼 내가 사람 보는 눈을 키우면 되는 거야. 며칠 후 김민우는 병원에서 해고되었고 그 어머니가 무리하게 빚을 내어 투자했던 부동산들이 폭락하며 집안이 풍비박산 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인과응보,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은 틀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품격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겉모습이 화려하다고 해서 그 속까지 아름다운 것은 아니며 낡은 옷을 입었다고 해서 그 사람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지금 자녀의 결혼을 앞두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상대방의 배경보다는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먼저 보십시오. 식당 종업원에게, 경비원에게, 그리고 힘없는 노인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니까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태성건설 회장, 아니 딸 바보 아빠 박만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